기억해봐. 이거 멋있지 않아? 느리게 보면 멋있음.
저거 별로, 진짜 별로, 진짜 별로.
내가,
별로임?
이거 레나가 멋있을걸?
여탕에서, 여탕에서 막 남자 들어왔을 때 여자 모션, 여자 반응 같은.
레나랑 마틴.
아, 그러면 이렇게 막, 끼야!
여자가 원래 <laughs> 에. 그런 건가?
아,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
기다려, 내가 기억 켜줄게.
귀여워, 너가 켜봤자잖아.
그래.
응? 내가 바꾸면 되지.
아.
말렙 기어고.
말렙기요? 그건 진짜 안 될걸?
아, 그래? 아, 그러겠네. 한 일 렙 기어? 이 렙 기어?
오케이.
히카가 잘생기긴 했다.
야, 템 개빨리 찍어.
일 렙 기어만, 일 렙 기어만 해볼게.
스텔라 예쁘다. 아, 좀, 좀 뭐 싸는, 싸는 것 같다.
일 렙,
뭐지?
응, 응.
<laughs>
<laughs> 인정.
그러니까.
모션 구경.
이 렙, 이 렙 해볼까?
이거, 레나, 레나가 좀 멋있는데.
아!
어, 클리브. 어.
어, 그래, 클리브.
오, 클리브 변신하나요?
기어고? <laughs> 미안해.
아, 야, 야, 잠깐, 잠깐, 미안합니다.
에? 오.
아, 개멋있어.
오, 지존.
좋아. 행복해.
와, 저 소리도, 소리도 소름 끼치는 게
아, 좀 무섭게 생겼다, 야.
<laughs>
너무 좋아.
그래,
데미.
아. 아, 그래. 컷오프 좀 해보자. 컷오프 봐. 에? 그쪽으로 나가시면.
왜?
오.
아, 카메라 잡기 힘든데요?
<laughs> 카메라.
지금 따라다니는 거 봐.
<laughs>
아, 저 아파요.
어, 뭐야, 죽을라. 템 다 찍어? 아니, 안 찍으면 안 되나?
니가 죽였어.
안 되구나.
응.
지어 있음?
내가 따라다녀줘야 됐네.
<laughs> 카메라.
<laughs> 따라다녀줘야 돼.
칼질 모션 못 보나? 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내려올 때 손, 손, 손 덜렁거려.
카메라 따라다니는 거 봐.
어, 왼, 왼손 의미가?
아, 진짜.
안 돼!
게이지 채워주실 분.
제가 맡겠습니다.
말레, 말렙으로. 아!
말레, 말레.
됐다. <laughs> 카메라. 이거 진짜 카메라 같다. 칼부, 칼부림.
우와, 입 닦는 거 봐.
뭐, 기어 벌써 끝났어?
예. 아, 이렙, 이렙으로 할까?
그냥 다, 다 해도 될 것 같은데?
그래, 다 해보자.
그거 봤어?
와, 진짜 멋있긴 하다.
루드빅 flashlight인가? 그거 쓰는 거?
맞아.
그거 개멋있던데.
쩔던데.
컷오프 써봐.
아, 야, 얘 너무 빨리 한다, 야.
카메라.
<laughs>
<laughs> 안녕, 클리브야, 난.
안녕.
아, 못생.
죽어.
<laughs> 쏘는 거 보소.
못생긴 건 죽어.
아, 클리브드 슬로우 모션 보자.
죄송합니다.
멋있던데, 걔.
배터리존. 양클릭. 아차차. 이게 솔직히 제일 멋있지 않나?
오, 현란해. 트랙다운이 멋있네. 어.
얘, 얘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잡기, 잡기, 잡기.
발 꺾은 거 아니야?
엉덩이 만진 거 지금?
엉덩이 만진 것 같은데?
쪼물, 쪼물.
응징.